으이구 화장실 전세 냈냐 빨리 나오란께. 장마철이라 찝찝한데 혼자만 쓰지 말고 어여 나오란께. 으헉.
시방 밖에서 떠든 놈 누구여 나와라.
헉, 캣냅 형님 내가 그런 게 아니여.
조심해라 알겠냐?
웜에 갈비뼈 몇 개가 부러진 것 같은디.
그럼 나 먼저 씻는다.
아따 이제 털 마를 동안 유튜브 보잔께. 재밌는 툼버거 애니메이션 보자.
으이구 이놈의 자식 왜 이리 말을 안 듣냐.
밥하러 갈 테니께 그때까지 유튜브 보고 얌전히 있으란께.
히 재밌다.
유튜브 재밌겠네.
아까 당한 거 생각하면 열받는디 캣냅 얼라를 거시기 해불면 복수의 완성이여.
그려 어여 하장께.
으헉! 으앙, 이러지 마세요 형님들.
키킨 저기 있는 빨간색 약 가져오란께.
오케이, 알았단께. 알았다고는 했는디 방금 뭐라고 한 건지 기억이 안 난단께. 이게 닭의 머리에 한 개인겨. 레인보우 프렌즈도 아니고 뭐 이리 많이 있는겨. 그려 그냥 캣냅이랑 비슷한 색깔 고르면 될 것 같은디. 역시 난 천재여. 여기 있다 하하. 이제 이걸로 거시기 하면 될 거여. 여기 말한 거 가져왔단께.
아주 잘해불었어. 어여 그걸로 찔러찔러 하란께.
아프지 않게 살살 해줄게.
아퍼!
홀록홀록 이게 뭔 일이야?
뭔 일이긴 너희들 인생 망하는 일이지. 니들은 이제 큰일 났단께.
하, 그 색깔이 아니었나?
으이구 누가 닭 아니랄까봐. 으악.
토끼 고기 뭐 이리 질긴겨.
토끼는 원래 푹 끓여 먹어야 한단께.
아, 그렇구나.
우리 애기 잘 있나? 밥 다 됐으니께 먹잔께. 웜에 우리 얼라가 왜 처리된 거야?
하날도 더운디 이놈 푹 삶아서 삼계탕이나 해먹어야 겠단께.
아따, 이제 삼계탕 시즌인데 몸 조심해야겠다.
나 좀 살려달란께.
아이고 불쌍해라 도와준단께.
아, 큰일 났는디.
아까 한 말 사과하란께.
으아.
오 분 전.
으행 찝찝혀.
으이구 또 쌌냐?
어제 한 거요.
뭐?
아따 초보 아빠 독데이 고생이 많단께. 도와줄 방법이 생각났단께. 그려 얼라 엄마를 만들어주면 키우기 수월할 거요. 고고싱! 독데이 엄마 만들기 어렵지 않쥬. 그려 완성됐단께. 독데이 혼자 얼라 키우다 기절할 것 같단께.
오케바리 얼라 키우는 거 하나는 자신 있단께. 걱정 마라 불어.
배고프단께.
야, 이 녀석아 냄새나는 기저귀 먼저 갈아 입어야지. 어, 아직들 말랐네. 깜짝이야.
헐, 아줌마 누구요?
뭐여, 시방 나보고 아줌마라고 했냐? 너 안경 쓰고 다녀야겠다.
아줌마 이쁘다.
이쁜 여자 조심여.
잡것이?
왜 따라오는겨?
사과하란께.
웜의 프로토 형님 아니여? 나 좀 살려달란께.
아이고 불쌍해라 도와준단께.
허, 큰일 났는디.
아까 한 말 사과하란께.
헉, 눈빛 보소.
으악! 아이고 이제 도와줄 방법이 없단께.
잡것들이.
으행!
웜에 뭐여?
아줌마 때문에 울잖아.
아줌마 무서워.
아직 결혼 안 한 노처녀인디 그만여. 얼라 돌보는 거 좋아하는디.
그려?
귀엽구마잉.
우리 엄마 해달란께.
우리 아들 잘한다 하하.
아따 보기 좋단께. 오월은 가정의 달이요.
아직 사월인데.
흑흑흑 이게 뭐야. 결국에는 너도 매달아 놨구나.
아이고 팔저려라. 오늘 독데이가 많이 아파서 내가 매달렸는데 이거 생각보다 쉽지 않네.
그런 거야. 너희들 좋은 친구구나. 감동이야.
아니요, 지금 허벌나게 후회하고 있단께. 어여 이것 좀 풀어줘.
흑흑흑 그래 알았어. 그 대신 풀어주면 나 깨물고 그러면 안 돼. 으 아침을 안 먹었더니 기운이 없네. 이거 잘 안 된다. 으.
아, 내 목 내 목.
헉 미안.
독데이는 잘만 풀면서 일부러 그러는 거지.
헉 들켰다. 어떻게 하지?
이게 시방 어디서 장난질이여.
어.
아따 아프다고 하고 고기 사왔단께. 나 혼자 이 고기 다 먹을 거요. 헤. 헉, 저것들 뭐 하는 거요? 나 대신 묶여 있었는데 이거 큰일인데.
으악, 내 이 녀석들 밥 안 줬냐?
야, 이놈들아, 내가 땅에 떨어진 거 주워 먹지 말라고 했지.
살살 던져라.
이 정도면 살살 던지는 건데.
어, 야 임마, 내가 살살 던지라고 했잖아. 헐, 어떡하지?
공을 찾으러 들어간다. 치고 받고 싸운다. 그냥 운다.
우행!
야, 이 녀석들아, 힘들 때 울면 삼류요.
엉엉 공이 저 구멍 안으로 들어갔단께.
걱정 마, 내가 물어올게. 멍멍멍, 이놈의 개 팔자. 어이쿠 내 얼굴. 뭐여, 이렇게 쉽게 찾는 거요? 헉니 뭐여, 으아.
아우 시끄러.
깨갱깽깽.
시방 뭔 소리가 난 거 같은데?
어, 저기 뭔가 올라오는 거 같은데?
어, 진짜 공 찾아온 거요? 어, 근데 독데이 손이 왜 저러지?
아, 이게 뭐여, 또 놀아보잔께. 그려, 이번엔 살살 던질게.
아따, 공놀이 하게 좀 비켜달란께.
공 돌려줬으면 고맙다고 인사 먼저 해야 하는 거 아니여? 나의 과거 이야기 들어보란께.
뭐여 갑자기?
나는 플레이어가 좋아하던 장난감이었단께. 그러던 어느 날 독데이가 나타나서 난 찬밥이 되어버렸어.
하, 이거 매달아 놔야겠다.
히잉, 매달릴 때가 봄 날씨였구마잉. 난 이제 중고나라에 팔리는겨? 그렇게 당근 중고나라의 무료 나눔으로 날 처리했단께. 독데이에게 복수를 할 거요.
아따, 한물간 아재 말 많아 불어.
잠시 후.
얘들아 괜찮니? 헉, 쟤 왜 저러고 있냐?
으헉, 제발 그만요. 내가 잘못했단께.
겁쟁이 아재 이름이 뭐여?
뚝배기란께.
이 우유 내 거여. 가서 당근이나 먹으란께.
나도 먹고 키 좀 크잔께.
넌 키 안 클 거 같은디?
호피 내가 도와준단께. 이거 왜 이리 안 나가? 헉 됐다.
아, 뜨거워. 으,
헉 타버렸네.
집 팔자여. 어여가서 우유 먹잔께.
오케이.
흑흑 이렇게 가는 거요.
이제 그만 놀고 밥 먹으러 가잔께. 어, 개똥인가? 몸에 우리 얼라 아니여. 흑흑흑 아직 어린디 힘들게 키워서 이제 사람 구실할 것 같았는디 이렇게 가버리다니. 흑흑 그렇지, 그 기계가 있었지.
부바 시방 우리 얼라 다시 살려줄 수 있는겨?
당연하지. 여기서 몇 명 살렸단께 하. 이제 시작하니께 이리 와 보란께. 여기다 어여 손 넣어서 얼라 찾아보란께.
어디 보자. 오, 얼라 찾았단께.
그려 그럼 옆에 유리에 넣으란께.
오케이, 알았단께. 다 했습니다, 부바 사장님.
아주 잘 내불었어. 이제 시작한단께.
아따, 요즘 세상 많이 좋아졌단께.
아빠 나왔죠요.
아이고 고생했어. 이제 같이 집에 가잔께.
헐, 뭐야, 캣냅 베이비 다시 살아난 거요?
안 되겠다. 그냥 둘 다 거시기 해버려.
오케이, 알았단께 조준하시고. 으, 이거 왜 이리 안 나가냐?
헉, 컴퓨터가 갑자기 이상한디.
복사주.
워워매?
또 복사주.
워매?
헉, 이거 뭐야? 부바 이거 멈춰달란께.
으, 컴퓨터가 이상해서 안 될 것 같단께.
잘했어.
아, 이쯤이야 목검이지.
잘난 척하네.
저거 뭐야?
잠시 후.
으, 이거 계속 복사되는디.
으이구 잘했다.
네가 시켰잖아.
휴, 밥값 많이 들겠단께.
우엥.
내 이름은 코피가 아니라 호피 알았냐?
우리 엄마한테 코피 터지고 싶냐?
잡것이 말하는 거 보소.
시방 얼라 데리고 뭐하냐?
캣냅 어여 도와달란께.
걱정 말아라. 내가 입냄새로 거시기 할 텐께. 후.
잡것이 또 냄새 풍기려고?
우와!
어이구, 뭔 토끼가 이리 센겨. 입냄새 다 들어갔단께. 토 나온다.
하, 캣냅도 이제 한물 갔네.
워메 이게 뭐시여? 시방 캣냅 누구한테 쥐어 터진 거요? 병원 가장께.
으, 하늘이 노랗다.
으이구 캣냅 나이 생각해야지. 내가 코코몽 줄 테니께 이거 먹고 호피한테 복수하란께. 나도 이따가 먹어야 하니께 조금만 넣어야지.
으, 힘들다. 이게 뭐시여, 힘이 불끈불끈 솟는단께.
덜덜덜 살살 해달란께.
알았어. 알았단께 움직이면 다치니께 그냥 가만히 있어라.
아직도 애들 괴롭히고 다니냐?
뭐여, 나랑 한판 하자고 온 거요? 그럼 나 잡아 보란께 히.
잡것이. 하, 이젠 내가 너보다 강하단께.
이게 왜 이려? 뭘 잘못 먹었나?
고등어 코코몽. 하와.
으, 지독하네.
잠시 후.
으, 머리야 여기가 어디여? 으악, 니들 다 뭐여?
이제부터 처절한 복수의 시작이란께.
이거 유튜브 각인디?
우리도 백만 유튜버 돼 보장께.